전 평소에 친구들 만나는 게 아닌 이상 외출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늘은 서울에서 저 혼자 놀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나가기 전에 필요한 것도 챙기고 주말이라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지하철 탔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합정으로 와봤습니다. 이쪽에 예쁜 카페나 브런치 가게가 많아서 혼자 다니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가는 길에 목마르니까 챙겨물도 한번 마시고 I'm so라는 브런치 가게에 왔는데요. 혼밥하기 되게 좋은 구조였어요. 봉골레 파스타 하나 시켜서 먹었고요. 맛있게 먹고 국룰 코스인 카페 가볼 겁니다. 파스텔 커피웍스라는 카페에 왔는데 11월 한 달 동안 파스텔 커피웍스 본점에서 스탠리 커피 주문하면 매장컵 말고 스탠리 담아서 주시더라고요. 저는 디카페인으로 마셨고요. 그리고 카페 바로 앞에 자판기를 활용한 lucky draw machine도 있어서 버튼 눌러서 나온 제품 확인하고 경품 수령하는 이벤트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스탠리 할인 쿠폰 받았습니다. 11월 한 달 동안 스탠리 커피맥 카페에서 이런 이벤트들 즐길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스탠리 인스타 참고해주시고요. 남은 커피 제가 가지고 온 텀블러에 옮겨 담고 다음 장소로 가볼 건데요. 이번에 예전에서 오랑주리랑 오르세 미술관 특별전을 해가지고 early bird 티켓을 사놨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early bird를 샀는데도 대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30분 정도 기다리다가 전시 빠르게 보고 집 근처로 돌아와서 휴대폰 액정 필름도 나온 김에 붙였고요. 할 거 정말 엄청 많더라고요. 여러분은 혼자 놀기 하면 뭐 하시나요, 보통?